제5강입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가 제5과의 세 가지 어법 표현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 첫 번째는 접미사 面과 边과 관련된 표현입니다. 두 번째는 개사 里의 사용 방법이고요. 세 번째는 개사 往의 사용 방법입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접미사 面과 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面과 边은 방위사 뒤에 붙어 뭐뭐 쪽, 뭐뭐 측, 뭐뭐 면 등 위치, 방향을 나타냅니다. 방위사 위치에 자주 쓰이는 단어는 아래 몇 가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상, 하, 좌, 우는 중국어로 上, 下, 左, 右라고 합니다. 그럼 위쪽은 上面 또는 上边라고 하면 됩니다. 오른쪽은 네, 右面 또는 右边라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앞, 뒤, 안, 밖은 중국어로 前, 后, 里, 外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쪽은 前面 또는 前边라고 하고요. 안쪽은 里面 또는 里边라고 하면 됩니다. 또한 방향사 동, 남, 서, 북은 중국어로 东, 南, 西, 北라고 합니다. 그래서 남쪽은 南面 또는 南边라고 하고 북쪽은 北面, 北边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주의할 것은 있는데요. 앞에 말씀드린 여러 가지 방위사와 방향사의 뒤에 面와 边는 바꿔 쓸 수 있는데요. 하지만 바꿔 쓸 수 없는 표현도 있습니다. 지금 2단계에서 우리가 자주 쓰이는 단어 세 가지 있는데요. 우선 옆에 라는 단어는 旁边라고 합니다. 옆에 旁边라는 단어는 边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맞은편은 对面라고 하고요. 边로 바꿔 쓸 수 없다는 것은 주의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운데, 중간이라는 단어는 中间라고 합니다. 面도 边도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을 주의해 주세요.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옆에는 旁边, 旁边, 맞은편은 对面, 对面 그리고 가운데 中间,中间 라고만 하고 바꿔 쓸 수 없다는 것을 주의해 주세요. 오케이? 네, 방금까지 우리가 접미사 面와 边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그럼 이 표현은 어떻게 활용할지를 같이 볼게요. 방위 표현은 문장 속에서 우리가 늘 뭐가 어디에 있다라는 전제 문구를 사용하죠. 여기서는 어디 어디에 있다를 표현하는 동사 在는 무조건 나와야 합니다. 문장의 구성은 주어, 在, 사물명사나 장소명사, 그리고 방위사라는 순서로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핸드폰은 테이블 위에 있다 라는 문장을 중국어로 해볼까요? 자, 우선 주어 핸드폰이 手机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어 뒤에 어디 어디에 있다를 표현하는 동사 在를 놓고 그 다음에 장소명사 테이블이라는 단어 桌子와 방위사 위쪽을 표현하는 上面으로 조합해서 手机在桌子上面라고 하면 됩니다. 자, 예문 하나 더 해볼까요? 책은 의자 밑에 있다 라고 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네, 위 예문과 똑같이 주어 책은 书를 놓고 뒤에 동사 어디 어디에 있다라는 동사 在를 붙이고 나서 장소명사 의자 椅子의 뒤에 방위사 밑에 아래쪽 下边라는 단어를 넣어서 책은 의자 밑에 있다 라는 표현은 书在椅子下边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좋아요. 이제 두 번째 표현 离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离는 공간적, 시간적 거리를 나타낼 때 기준점이 되는 시간, 장소를 나타내는 명사 앞에 쓰여 어디 어디에서 뭐뭐로부터 언제 언제까지 라는 뜻을 표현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집은 회사에서 매우 가깝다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우선 주어 우리 집은 중국어로 我家부터 시작해서 뒤에 어디 어디에서 뭐뭐로부터를 뜻하는 개사 离를 붙이고 그 다음에 기준점이 되는 장소 회사라는 단어 公司를 붙여서 마지막으로 아주 가깝다 라는 표현 很近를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집은 회사에서 매우 가깝다 라는 문장은 중국어로 我家离公司很近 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하나 더 연습해 볼게요. 수업 끝날 때까지 아직 5분이 남았다 라는 문장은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네, 수업이 끝났다란 표현은 중국어에서 下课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이 문장에서 기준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수업이 끝날 때까지는 离下课라고 표현하시고 그 다음에 아직은 남아있다 라는 표현 还有를 붙여서 그 후에는 구체적인 설명 5분간, 5분 동안이라는 단어 5分钟를 넣어서 완성하면 됩니다. 그래서 수업이 끝날 때까지 아직 5분이 남았다 라는 표현은 중국어로 离下课还有5分钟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어요? 네. 자, 이제 우리가 오늘의 세 번째 어법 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往의 뒤에 방위사 그리고 동사가 따라오면 어디 어디 쪽으로 뭐뭐를 향해 라는 뜻을 동작의 방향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면 위쪽을 보다 라는 표현은 중국어로 우선 어디를 향하다 라는 단어 往부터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방위사인 위쪽이란 단어 上를 붙이고 그 다음에 동사 보다 看를 넣어서 往上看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하나 더 연습해 볼게요. 앞으로 가다 라는 문장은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네, 앞에와 똑같이 往의 뒤에 방위사, 그 다음에 동사 따라오는 순서로 往前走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아, 주의할 거 있는데요. 길을 물어볼 때 또한 길을 안내할 때 가다란 표현은 타동사인 去를 사용하지 마시고 자동사인 走를 써주세요. 다시 한번 길을 물어볼 때 어떻게 가요? 또는 길을 안내할 때 어디 어디 쪽으로 가세요? 라고 하려면 走 라고 하셔야 합니다. 주의해 주세요. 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세 가지의 어법을 배웠습니다. 첫 번째는 접미사 面 또는 边를 배웠습니다. 문장 속에서 주어, 在, 방위사 혹은 방향사 边라는 식으로 하면 뭐가 어디에 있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두 번째는 개사 离를 배웠습니다. 离는 공간적 또는 시간적 거리를 나타낼 때 기준점이 되는 시간, 장소를 나타내는 명사 앞에 쓰여 어디 어디에서 뭐뭐로부터 언제 언제까지라는 뜻을 표현합니다. 마지막으로 往를 배웠습니다. 往의 뒤에 방위사 그리고 동사가 따라오면 어디 어디 쪽으로 뭐뭐를 향해 라는 뜻으로 동작의 방향을 나타냅니다. 네, 오늘 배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내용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교재에 있는 연습 문제를 다 풀어보시고요. 오프라인 수업하실 때 선생님과 반복 연습해보세요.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辛苦了,加油!